빠르게 달립니다. 왼쪽에는 김종규 높게 데이본 제퍼슨, 그러나 패스 길었습니다만 아, 쳐냈는데요. 일단 공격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창원 엘지입니다.
네, 행운이 지금 따랐어요. lg 쪽으로.
아, 지금 데이본 제퍼슨 선수가 발을 절어요. 창원 엘지에게 데이본 제퍼슨의 부상은 상상하기도 싫은 일입니다.
그렇죠. 자, 지금 어느 정도의 이제 충격이냐가 문제인데.
아, 지금 여자친구도 상당히 걱정스러운 표정인데 슛을 한 이후에 내려올 때 김태주 선수의 발을 약간 밟았습니다.
자, 에,
아하. 그러면서 일단 메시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아, 패스가 지금 빨랐어야 되는데, 제퍼, 제스퍼 존스 쪽으로, 에.
김태주 열렸습니다. 제스퍼 존슨 이번에는 불발, 리바운드 이동준이 잡았고 골밑에서 비벼봅니다.
아, 어?
득점 성공. 문태종 뒤쪽 길게 조상열 속였습니다. 이제 열립니다.
아,
깨끗합니다. 조상열 메시 선택. 골밑으로 김종규 패스가 돕니다. 그리고 득점을 올립니다.
아,
튀어나옵니다. 그러나 공격 리바운드 이정석 파고들다가 유병훈 손에 걸립니다.
또 실책이요.
조상열에게 메시의 강력한 투핸드. 점수가 열여덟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자, 한때는 넉 점 차를 바라봤었던 사 쿼터였는데 아, 삼성이 흐름을 좀 내주고 마네요.
예. 무리한 공격 턴오버가 발목을 다시 붙들어 매고,
허버트 힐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다가오다가 김종규 선택. 조상열, 김태주 앞에 놓고 밀고 올라갑니다. 메시 선택! 득점 올립니다. 이제 다음 반칙부터 창원 엘지도 팀 반칙이고요. 바운드 패스, 김태주의 석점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성급하게 갔던 것이 이제 이제는 따라갈 수 있는 어떤 반전의 기회가 없다는 거. 예.
메시가 베이스라인 쪽을 뚫었습니다. 박지현과 최수현이 투입이 됐습니다. 김명훈 선수도 다시 또 튀어나와 있고요.
아, 이거 박지현 선수 연속 실책이네요.
가로채기 성공. 높게 올려놓습니다. 팔로우 가볍게 마무리 짓습니다.
네, 선수들이 턴오버를 연속적으로 범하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은 아마 앞으로도 좀 과제거리로 남, 남아야 될 것 같아요.
예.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구십삼 대 칠십육. 십 연승. 오늘은 창원 엘지가 자신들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선두 경쟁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